네, 또 오늘 대회장이신 부울경지구 민경갑 총재, 손정옥 내남대회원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부울경지구 진경총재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국제총재를 역임하신 부울경지구 제삼십삼 대 김봉희 총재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제삼십오 대 최한기 총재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제사십칠 대 박기두 총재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제오십사 대 정성규 총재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제오십오 대 임금칠 총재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자, 제오십육 대 이수근 총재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제오십칠 대 한성권 총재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자, 다음은 국제총재를 역임하신 부울경지구 제오십팔 대 김상재 총재님도 입장하시겠습니다. 제오십구 대 박차상 총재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제육십 대 김한규 총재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제육십일 대 김경춘 총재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제육십이 대 정덕용 총재님도 입장하시겠습니다. 자, 다음은 부산지방 지방장님 클럽 입장이 있겠습니다. 자, 먼저 부산지방 김주희 지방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자, 부산 알파클럽 장홍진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울산클럽 송태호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부산중앙클럽 이동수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대부산클럽 손만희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부산비치클럽 홍순구 회장님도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종우먼스클럽 박자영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부산 뉴그린클럽 윤기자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부산 커넥트클럽 남성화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다음은 경남지방 지방장님 클럽 입장이 있겠습니다. 자, 먼저 경남지방 박남석 지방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경남지방 박종민 차기지방장님도 입장하시겠습니다. 진주 촉성클럽 이재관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자, 오늘 지구대회 호스트클럽인 밀양클럽의 이승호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테마산클럽 손영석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가고파클럽 정연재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진주 프로빈스클럽 이현숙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김해지방 지방장 및 클럽 입장이 있겠습니다. 자, 먼저 김해지방 김만수 지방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김해지방 이창석 차기 지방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김해클럽 문희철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수원클럽 이영훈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김해 세븐클럽 이민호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김해 주니어클럽 김선욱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김해 중앙클럽 정영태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김해 가라클럽 최준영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김해 하람 우먼스클럽 김미영 회장님께서도 입장하시겠습니다. 김해 호양클럽 홍태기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김해 젠틀맨 코러스클럽 허복 회장님 입장하시겠습니다. 자, 입장하신 분들께서는 무대 중앙으로 도열해 주시길 바랍니다.